네, 재영솔루텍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재영솔루텍 11월 넷째 주 주가 전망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주가 고공행진으로서 상승 라인대를 이어가던 도중에 지난 거래일부터 강한 하락성을 띠기 시작합니다. 전환청구 관련해서의 공포감이 예전보다 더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고 더 강한 상승을 나타내주고 있는 주가 흐름에 있어서 더욱더 차익 실현 매물들과 함께 공포적인 분위기를 이제 조성한 것으로 전 생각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하락폭이 길어지고 있는 시점 안에서의 대응 전략과 또 동시적으로서 우리가 다시 수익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 부분에서의 매매 전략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오늘 자세하게 그리고 꼼꼼하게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주주님들 당황하지 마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우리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청 이어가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우리 따봉 표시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재영솔루텍이요. 이 전환사채 관련해서의 흐름을 최근 들어서 다시금 나타내주고 있죠. 자, 11월 6일에도 있었던 이러한 공포 분위기 11월 7일을 앞두고 6일날 강한 하락성을 띈 바 있는데요. 자, 7일날 다시 한번 하락성을 띠고 나서 다시 매집의 형태로서 주가가 메꿔진 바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분위기로서 하락의 움직임이나 전환사채 관련해서 흐름대는 더욱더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한 바 있었는데, 왜냐면 하반기 모멘텀이나 향후 모멘텀이 훨씬 더 좋았었기 때문에 그 흐름대를 계속 이어가고 있었던 기업이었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전체적으로서 전환 가액이 662원으로 예전과 같은 금액대를 나타내주고 있어요. 근데 현재 가격대는 예전보다 훨씬 더 높은 1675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의 차익 실현 매물들의 흐름대는 더욱더 강해졌었던 모습이고요. 또 공포감의 분위기, 이 증시가 눌림으로써 추가 하락성 움직임들은 더욱더 돋보이는 이러한 그리고 분위기를 조성했었던 하루가 아니었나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하락폭이 길어지고 있는 이러한 흐름은 경고 종목에 대한 상승 제한력에 대해 힘입어서 지금 단기 차익 실현 매물들과 함께 내일 있을 이 전환사채 상장일 또 예정일 관련해서의 흐름으로 더욱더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이 부분 더 이상은 쫄지 않으셔도 되지 않은 구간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어요. 지난 거래일처럼 예전처럼요. 다시금 매집의 형태를 띠면서 충분히 끌어올려줄 수 있는 모멘텀들 전 재영솔루텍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재영솔루텍은요. 지금 재작년부터 금형에 대한 사업 부분을 청산하고요. 액추에이터 관련해서의 사업의 흐름으로 수입 비중이 액추에이터가 100%를 이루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러한 흐름들 안에서요. 액추에이터 관련해서 특히 카메라 모듈 관련해서의 흐름대는 더욱더 강해지는 추세로서 AI, OIS 적용 기종들이 다른 고객사를 통해서도 더욱더 확대적으로 나타나 있기 때문에요. 2025년 스마트 생산 계획과 액추에이터 적용에 대한 현황들도 상반기부터 꽤나 관심도를 올려가고 있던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4분기까지 굉장히 이 상승에 대한 이 실적의 호조세 기조를 꾸준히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최근 들어서는요, 이 카메라 모듈 관련해서 신기술을 이제 특허하는 두 건이나 취득하는 이러한 부분으로서 사업의 확장력 그리고 신규 시장의 활용 속도를 올려가고 있는 부분에서도 굉장히 주목도가 향상돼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카메라 모듈 성능을 강화하기 위한 핵심 기술 두 건에 대해서 특허를 취득했다고 합니다. 이번에 확보한 특허는 스프링형 연성 인쇄 회로 기판을 적용한 카메라 모듈과 tilting 이제 방식의 광학식 손떨림 보정, 이 부분에서의 카메라 모듈 기술 굉장히 기술력 갖추고 있는 이러한 재영솔루텍으로서 OIS 관련해서의 이 실적의 흐름체가 굉장히 구체적으로도 강한 흐름을 나타낸 바 있습니다. 여기서의 특허를 취득했기 때문에 OIS 관련해서의 카메라 모듈 이러한 부분에서의 적응이 확대되는 고객사들의 움직임이 뛸 때마다 재영솔루텍은 어떻게 된다? 독보적인 기술력으로서 이 특허받은 흐름으로 충분히 그 기술력 독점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을 우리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재영솔루텍은 이번 특허 기술을 모바일을 넘어서 고부가가치 시장으로 확장을 위한 기반으로 고부가가치 시장에서 독점적인 흐름, 그래서 새로운 시장에서 굉장히 빠르게 적용 사례를 만들고 기술 활용 범위를 넓혀갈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지금 가지고 있는 모멘텀보다 추가적인 모멘텀을 쌓아갈 수 있는 부분들의 사업 확장력을 나타내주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재영솔루텍은 단기적으로서 기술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조정 구간 거쳐가고 있지만 이 부분이 하락폭이 살짝 더 우리 예상보다 컸던 부분이어서 다들 당황하고 계셨을 것 같은데, 오히려 저점 부분에서 조정의 저점, 이 바닥의 부분에서 우리는 최근 다시 추가적으로 비중이나 단가적인 조정을 잘 해나갈 수 있는 이 찬스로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으로 떨어진 게 아닐까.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이용 가치로서 현재 흐름을 충분히 긍정적으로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악재성으로서 이어질 수 있는 부분, 우리가 공포감으로서 지금 만들었었던 이러한 하락 조정의 구간들은 이제 마무리가 돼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재영솔루텍은 조만간 다시 한번 매집의 신호를 거치고 끌어올려질 가능성, 오늘하고 내일 중으로 강력하게 이루어질 가능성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시기를 놓치시면 어떻게 된다? 이제는 끌어올려지고 나서 또 한 번의 고점을 갱신하고 조정받는 이러한 라인대에서 들어가셔야 된다. 그래서 1,000원대에서 마지막 조정 구간에서 들어가실 수 있는 마지막 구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재영솔루텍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우리 단가와 비중 조절해 가실 수 있는 부분에서의 매수 매도 전략 충분히 이끌어 가셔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바닥 쪽, 올해 쪽에서 오랜 기간 동안 바닥을 형성해 오면서 이루어졌었던 박스권에서의 매집 형태가 있었기 때문에 차익 실현 매물들도 강한 편으로 생각했었지만 오히려 그 상승의 흐름세가 훨씬 더 컸지 조정의 흐름세가 좀 더 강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물량들 하방을 받쳐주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수급의 상황으로 보신다면 정말 공포적으로서 만들어진 분위기지 전체적으로 세력들은 물량을 빼지 않았거든요. 이런 부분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이따가 수급상 살펴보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릴 예정이고요. 현재로서는 지금 구간 빠르게 잡아보실 수 있는 우리 구독자님들 매수 매도 타점 다시 한 번 더 재영이라고 보내주시면서 우리 정확한 매매 전략 잘 세워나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 주신 분들도요. 구독, 좋아요 일단 눌러주시고 재영솔루텍 매수 매도 타점 무료로 받아보시면서 더 탄탄하고 정확하게 매매 전략 좀 세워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구간 그냥 흘려보내시거나 지금 부정적으로 생각하실 때 아니에요. 절대적으로. 무조건 긍정적으로 받아주시면서 추가적으로 최대 저점, 바닥을 눌려주는 구간에서의 최대 저점에서 들어가시면서 수익, 낙폭을 오히려 크게 늘려나가면서 수익으로 이끌어질 수 있는 부분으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충분히 그렇게 될 수 있는 종목이고요. 충분히 끌어올려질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재영솔루텍 관련해서 진짜 절호의 찬스이기 때문에 우리 신규 주주님들도 매수매도 타점 010-4469-6279 제 번호 위에 나오고 있죠. 위 번호로 이제 구독과 함께 구독 일단 눌러주셔야 돼요. 구독이라고 이제 보내주신다면 재영솔루텍 말고도 산타 랠리를 앞두고 이렇게 바닥을 다져가고 있는 기술적인 분석으로서 다져가고 있는 구간에서의 매수 매도 전략 다른 종목군들도 보내드릴 건데요. 혹시라도 재영솔루텍 관련해서의 정보가 제일 먼저 필요하다 하신다면 재영이라고 같이 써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재영솔루텍의 정보를 다른 종목군들보다 더 먼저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구독이나 종목명 같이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파악해서 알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독해 주시고 나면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거니까요. 공유 문자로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매매 전략에만 거래해 보시면 되십니다. 받아보시면서 결정하시고요. 절대로 부담감 드리는 부분 없으니까 제가 카카오톡, 텔레그램 운영하지 않고 제 사비를 들여서 문자로만 정말 간략하게 여러분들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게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답장 받으실 수 있는 번호 남겨주실 겸 이렇게 두 글자 써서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수익률 관련해서의 흐름들 지금 이 문자 받아보시면서 정말 많은 분들 만족하고 계시거든요. 여러분들도 무료로서 구독해주시고 이 선물 받아가시면서 수익률 관련해서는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제가 받아보시면서 결정하라 라고 했던 부분이 수익률에서 만족감이 있으실 거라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수익률, 지금까지의 수익률 제가 오픈해 드릴 거고요. 전문가 관점에서의 흐름들, 차트 분석 뭐가 다른지 지금부터 정확하게 안내해 드릴 테니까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반드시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수급사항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차트 분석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나가지 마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에요. 정말 많은 댓글들을 달아주셨습니다. 긍정적인 댓글 부탁드렸는데 믿고 따라와 주시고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평생 동안 여러분들이 믿고 따라와 주시는 만큼 완벽하게 수익에 있어서는 제가 보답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믿고 따라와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직 준양이에 대한 신뢰가 없으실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10,000원씩만 넣어보셔도 돼요. 제가 알려드리고 추천해드리는 종목에 10,000원씩만 넣어보시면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그 10,000원이 몇 배가 되는지 함께 지켜보시면서 저에 대한 신뢰가 쌓이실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평생 동안 저랑 함께한다는 그런 약속만 해주신다면요. 정말 여러분들에게 너무나도 큰 수익 챙겨드릴 테니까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10,000원이 100배, 1000배가 될 때까지 함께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10,000원만 꼭 넣어보신 분들이 진짜로 10,000원 넣어보신 분들이 후회하시더라고요. 준양이 말 듣고 우리 조금 더 믿고 더 많은 돈 넣어볼 걸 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한 번의 투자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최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으로 안전한 투자 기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해주시고 지금부터라도 구독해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포모라는 말이 있죠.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으로 막 상승하고 있는 종목들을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자, 막 빨간불 올리면서 그래프가 올라갈 때 내가 타도 지금 막 올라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막 따라 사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 세력들은 잠깐 주가를 내리죠. 이럴 때는 오히려 좀 더 떨어졌다 하면서 막 더 붙어요. 그러다가 살짝 올리는 듯 하다가 여기서 들어오는 매수세를 올려주는 듯 하다가 세력들은 물량을 팍 빼기 시작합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이 고점 부근에서 물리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의 포모 현상으로 많은 분들이 고점에서 대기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 거예요. 근데 이제는요, 막 올라가기 시작하는 그 세력들의 움직임 미리 파악해서 올리기 직전에 여러분들은 타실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가실 거예요. 저랑 같이. 그래서 여러분들은 걱정하실 필요 없이 이 급등전 신호 받아보시면 되시는데, 저는 제가 알려드리는 이러한 또 타점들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니죠. 차트 분석과 재료 분석, 그리고 모멘텀과 테마성이 붙어주는지 전체적으로 다 분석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압도적인 수익률 차이 느껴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차트 분석 기본이고요. 재료도 기본입니다. 자, 모멘텀 따라주면서 얼마나 더 폭등할 수 있을지 알아가고요. 테마성 붙어주면서 이 거래량과 수급이 얼마나 더 활발하게 붙어주는지에 따라서 더 크게, 더 빠르게 급등 신호 알아챌 수 있으니까요. 모든 분석을 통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차트도 저는 한두 개는 안 봐요. 많은 사이트 한 6개 정도로 미리미리 다 보면서 전체적인 시장 분석을 같이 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투자 매매 기법이죠. 자, 여러분들은 그냥 구독 누르신 김에 무료 선물 받아가시면 되십니다. 무료로 안내해드리는 선물 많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그냥 받아만 보세요. 저랑 평생 동안 주식한다고 약속만 해주시면 돼요. 정말로. 평생 주식 우리 구독하신 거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만 하셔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드릴 만큼 정말 저도 여유롭게 수익률 많이 챙긴 사람이에요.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네이버 관련해서도 영상 찍어 드렸을 때요. 바닥 쪽에서 무조건 다시 올려줄 가능성 높다. 무조건 주목하셔라 라고 안내해 드리고 나서 여기서 타점 조금씩 이후에 나갔습니다. 세력들의 신호 뜨기 시작했죠. 자, 그러면서 거래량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거래량과 함께 강한 상승 여력. 자, 그리고 나서 우린 정확한 매도 타점으로 최고가 부근에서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영상 찍어드린 다음에 타점은 60%가 넘게 나왔어요. 63%고요. 자, 개인분들 수급상으로 살펴봤을 때 뜨기 시작하면서 미리 들어가신 분들은 그래도 이 잠깐 빠질 때는 절대적으로 안 나오셨더라고. 그래서 빠지고 살짝 올릴 때 빠지신 분들 많던데요. 여기서 겁먹고 막 나오신 거지. 변동폭이 갑자기 커지니까. 근데 여기서 나오신 분들도 그래도 22% 먹었어요. 22%의 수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의 말을 듣고 들어가신 분들과의 수익률 차이가 40%는 난다라는 거예요. 그쵸? 한 번의 투자로도 한 번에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보답이 63%인데 혼자 하셨을 때 두 배는 더 해야 되죠. 세 번 거래를 하셔야지 저 따라올 수가 있는 거예요. 저 믿고 따라와 주신 구독자님들과 그냥 여러분들의 수익률 차이가 이렇게 나고 있다. 자, D&D 파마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6월 달에 무조건 주목하셔야 된다. 그래서 살짝 눌리는 이런 타이밍 때 오히려 연락을 드렸었어요. 눌리고 나서 살짝 올려주는 구간, 이 구간에서도 거래량이 나와주지 않고 있더라고요. 자, 근데 저는 여기서 무조건 우리 구독자님들 저 믿고 따라와 주셔라 라고 하고 나서 강하게 상승 여력 나와줬습니다. 자, 그 후에 움직임들 보이시나요? 세력들과 함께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살짝 빠질 때 같이 거래량과 함께 뛰어주는 흐름. 여기서도 중요한 건 매도 타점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매수 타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요. 매도 타점도 급변하는 그 변동성이 나타나는 종목들에서는 매도 타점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욕심을 버리시고 저랑 함께 하신다면 조정 구간 거지 거의 거치실 필요 없이요. 완벽하게 최대 수익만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찍어드리는 영상은 무조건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런 다음에 영상 안에 나오는 이 매매 타점 정확하게 받아보셔야 됩니다. 자, 영상으로 찍어드린다고 무조건 상승하는 것도 아니지만요. 최대 상승할 수 있는 종목군들은 바로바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제 종목 상관없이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한 종목 먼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종목명과 함께 문자 남겨주시면 그 종목에 대해서는 제일 첫 번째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종목명도 함께 남겨주시면은 더욱더 빠르게 또 정확하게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거. 주냥이 분들, 주냥이 구독자를 위한 보답이니까요. 다른 번호 말고 제 번호로 보내주셔야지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010-4469-6279번으로 그냥 주냥이 저장해 놓으시고요. 받아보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제가 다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익을 줄 종목만 같이 보내드리면서 저랑 같이 수익 여행하실 분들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저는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 운영 안 하고 있어요. 여기서 사기가 많다고 해서요. 문자로만 대응해드리고 있고 제 사비로 정말 많은 분들에게 문자로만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유 문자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투자 성향에 맞는 종목보다 좀 이제 투자해 보시면 되시고요. 문자 제가 보내드릴 수 있는 답장을 받으실 만한 번호를 남겨주셔야 돼서 문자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이 부분만 좀 양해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관련해서의 내용들 정리하고요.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서 마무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영솔루텍 우리 이어서요. 수급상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개인이 물량을 받아주고 있는 가운데 좀 받쳐주고 있는 가운데 지난 거래일에서 개인 쪽에서 물량이 빠져나갔어요. 그 흐름 외국인이 뒤늦게 좀 따라오면서 바닥 쪽에서 조정 구간에서 매수의 흐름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기관 쪽에서는 지금 별다른 리액션이 없어요. 그쵸? 그래서 내일 있을 흐름에 굉장히 대비적으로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일단 개인 쪽에서는 공포심으로서 물량을 떨어뜨리고 있지만 그 물량 외국인이 받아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전반적으로서 개인 물량이 생각보다 많이 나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자, 외인은요, 이 물량들을 오히려 지금 바닥 쪽에서부터 서서히 모아가고 있는 추세예요. 근데 여기서 주가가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 물량에 대한 흐름들 더욱더 빠르게 다시 한 번 더 매수세로 대응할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바닥에서의 조정 구간이 거의 마무리가 되는 시점에 외국인들은 오히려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고점 부근에서 차익 실현 매물들을 이미 소화시키고 새로운 매집의 형태를 이끌어가고 있는데 개인의 물량이 빠짐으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하고 있을 때 외인은 오히려 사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자, 원래 올라가고 있었더라도 외국인은 다시 한번 매집의 형태를 띌 수 있는 부분으로서의 그림을 나타내주고 있었어요. 근데 떨어져 줌으로써 그 흐름대가 더욱더 좀 더 공포감에서 바닥에서 사고 있는 흐름으로 보여주고 있죠. 자, 우리 재영솔루텍 개인분들만 흔들리고 계십니다. 개인분들 물량 꽉 쥐고 계시고요. 외국인의 물량 이제 서서히 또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 들어오고 있는 상황. 자, 지금 차츰차츰 올려갈 것이지 한 번에 물량을 쏟아내면서 하락 구간에서의 상승 라인대를 만들어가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그렇게 되면 외인분들이 매도를 멈출 거니까. 그쵸? 그렇게 되면 외국인들만 또 논할 논자입니다. 계속 외국인만 살 거예요. 자, 이렇게 흐름을 이어간다 하더라도 전 이평선 지지받아줄 가능성 훨씬 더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1,600원 라인까지 살짝 좀 찍어주는 하락세 흐름 보여주겠으나 다시 한번 끌어올려질 가능성 훨씬 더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매물대 상단 1,900원 라인까지의 회복력을 나타낸다 라고 했을 때는 충분히 다시 한 번 더 끌어올려지면서 매집의 형태가 우상향의 추세를 띨 가능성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매도 멈추셔야 돼요. 아시겠죠? 지금 공포감으로서 그렇게 나오시는 부분은 내일 있을 때, 내일 하락적으로서 시초가에 다가가시는 것보다 장 초반에 강하게 물량이 떨궈질 거예요. 자, 그때 우리는 바닥 쪽에서 더 들어갈 가능성 훨씬 더 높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서 모아 가신다면 외국인은 바닥에서부터 끌어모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한 번 더 강하게 끌어올리고 나서 물량 팔 가능성 높습니다. 자, 이럴 때 지키고 있는 물량들과 함께 동시적으로 매수 세일은 매도의 물량들이 얼마만큼 나갈 것인지, 전환사채 관련해서 흐름 이제 마무리가 됐죠. 그럼 추가적으로 끌어올리는 부분은 훨씬 더 클 거다라고 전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악재, 마지막 조정 구간이에요. 여기서 흔들리지 마시고 함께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재영솔루텍 관련해서의 흐름들 지금 참고용으로서 단기 변동성에 대응하실 수 있는 부분으로 안내해 드렸지만요. 좀 더 디테일한 상황에서의 매수 매도 전략은 문자로 남겨드리면서 내일 흐름에 적극적으로 대응해드릴 예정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나서 문자 대기해주시고 문자 확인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재영솔루텍 지금 높은 위험을 감수하고도 신규 사업 성공이라는 가능성에 투자하고 있는 영역입니다. 현재 이 구간 굉장히 긍정적이다 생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는 물론이고 앞으로 쭉 OIS 관련해서나 카메라의 고부가 가치 관련해서의 액추에이터의 흐름들은 재영솔루텍이 꽉 쥐고 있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시기에 맞춰서 재영솔루텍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에 맞춰서 시대가 변화되고 있음을 기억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재영솔루텍 관련해서의 흐름들 긴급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정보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보다 문자 먼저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영상으로도 바로 찍어드릴 예정이니까 시간이 걸리더라도 영상을 통해서 또 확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반드시 해놓으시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저는 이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일 정확하게 재영솔루텍 대응하셔야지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